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해 볼까요? 이번에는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해 보세요. 어색해하지 말고 자, 한번 인사해 보세요. 축복합니다. 서로 축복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가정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6장 19절에서 22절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까 본문을 읽으셨겠지만 삼손이 나오는 말씀이죠. 이 삼손이 처음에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께 구별된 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삼손에게 초인적인 힘을 주셔서 당나귀 뼈로 수백 명을 죽이고 또 사람이 들 수 없는 성문짝을 뽑아다가 산꼭대기에 박아놓고 사자의 입을 손으로 찢고 여러 가지 괴력을 발휘했습니다. 이 삼손을 죽이고 싶은데 블레셋 사람들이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마침 삼손이 사랑하게 된 들릴라라는 여자를 이용해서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라고 여러 번 물어봤을 때 삼손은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들릴라가 삐진 척하면서 날 안 사랑합니까? 하고 날 사랑한다면 당신의 진짜 비밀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고 삼손은 말했어요. 내 힘은 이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는데 머리카락을 자르면 내 힘이 사라진다 하고 비밀을 말했고 들릴라는 삼손의 머리를 자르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주어 결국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힘없이 잡혀가게 되었어요. 삼손이 진짜 머리카락을 잘라서 힘이 약해졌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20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었어요. 이 말은 삼손이 머리를 잘라서 약해진 게 아니라 이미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버리고 들릴라에게 가 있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은 들릴라라는 사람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셨고 힘을 다 빼앗긴 채 약한 자가 되어 블레셋에게 붙잡히게 되었음을 가르쳐 주세요. 오늘 우리도 이와 같아요. 우리 믿는 자의 힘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은 하나님에게서 힘이 나와요. 그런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다른 것을 찾으려고 얻으려고 힘쓰면 힘쓸수록 우리는 더 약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약해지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걸 아시고 하나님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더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기 마지막 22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이 말이 뭐냐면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눈을 뽑히고 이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면서 그가 비참하게 살 때 다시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머리털이 나기 시작했다. 이 말은 삼손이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했고 그의 힘이 다시 강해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가정들은 하나님을 다시 찾으면 가정이 힘을 얻어서 다시 하나님의 힘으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 가정들마다 하나님 찾을 방법을 한번 가족들끼리 회의하고 그 방법대로 걸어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 일주일에 무슨 요일날 뭐 저녁 9시에 우리 어디 있든지 각자 기도하자라든지, 아니면 우리 각자 하루에 몇 장씩 같이 말씀을 읽자라든지 하나님 찾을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 가정들도 머리털이 자라나기 시작하니라. 하나님의 힘이 임하여서 잘 세워지는 가정들이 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의 힘, 우리 가정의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동안 다른 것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도와주셔서 다른 것보다 먼저 하나님을 구하며 찾게 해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해 힘을 얻어 온전히 세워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들, 심령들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님들, 앞으로도 계속 가정 예배, 또 가정에서 기도나 말씀 읽기 같이 하면서 가정을 회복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